안녕하세요. 박산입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이 뭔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해외 구매 대행으로 어떻게 돈을 버는지, 판매 경로는 어떻게 되는지, 주의할 점은 어떤 게 있는지 등 그런 것들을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해외 구매 대행이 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구매 대행이란 해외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대신 구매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해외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든 제품들, 국가는 상관이 없겠죠. 미국, 일본, 중국, 유럽 어디에서 판매가 되든 그 해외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구매해주는 대행 서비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제품을 판매하는 업종이 아니라 대신 구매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종이기 때문에 해외에 존재하는 모든 제품을 다 팔아도 된다? 아니죠. 안 됩니다. 저희도 분명히 판매할 수 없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 어떤 상품이 판매가 불가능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화장품이라고 나오죠. 화장품과 같이 특수한 제품군의 경우 영업등록증이 필요합니다. 화장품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라고 하는 영업등록증이 있는데, 화장품뿐만 아니라 화장품과 관련된 브러쉬나 용기나 이런 것들도 화장품 책임 판매업 영업등록증이 있으셔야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화장품을 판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공부를 하시고 판매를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 자, 두 번째, 브랜드 상품. 브랜드 상품은 명품뿐만 아니라 나이키, 아디다스, 아식스, 퓨마 이런 애들도 브랜드고요. 그리고 저희가 잘 모르는 국내에 상표권이 등록되어 있는 상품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들도 판매를 하시면 상표권 침해 이렇게 해가지고 합의금을 내셔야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조심하셔야 하겠죠. 국내에 존재하는 모든 브랜드들을 내가 어떻게 알지? 하실 수 있죠. 그래서 브랜드는 어떻게 검색을 하면 좋을까? 자, 네이버에 들어오셔서 키프리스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은 특허 정보 검색 서비스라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제품 위에 브랜드명이 나온다면 그 브랜드를 다 검색을 해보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문제가 됐던 보양이 조금 문제가 됐었었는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특허 실용, 디자인, 그다음에 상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하셨을 때 모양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죠. 근데 보통은 상표권에 많이 걸리기 때문에 상표권 중에서도 이런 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보양이라고 하는 상표권을 가진 이 브랜드는 어떤 걸 판매를 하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3D 프린터 활용 직업교육 훈련, 개인 교수업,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교육 관련된 거네요. 그러면은 얘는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이런 거 나오죠. 가벼운 목보, 누비 이불, 대형 목욕 타올, 면진물 이런 것들이 나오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불이나 커튼이나 수건 관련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제품인데 제품 사진 위에 보양이라고 적혀있다. 그럼 얘는 판매를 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key phrase를 이용을 해서 상표권이나 특허권 같은 거를 검색을 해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상품은 지재권 문제로 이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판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게 가품이다 진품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당연히 중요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정품인 이 상품을 소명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여부 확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뭐 샤넬백을 판매를 할 건데 이 샤넬백은 이건 나 백화점에서 샀어. 이거 진짜야 라고 얘기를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 제품이 정말 정품인가에 대한 소명이 돼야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 상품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처음에는 이 브랜드 상품에 대한 소명도 너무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은 판매를 하시다 보면 거의 대부분의 상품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도 판매 가능 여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면서 알아볼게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은 어디서 알아보냐? 국가기술표준원입니다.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 줄여서 전안법이라고 하는데 이 전안법은 자, 같이 한번 볼게요. 검색에다가 국가기술표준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페이지가 뜨고 여기다가 전안법 쳐주시면 하단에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 가이드북, 개정 전안법 가이드북 이라고 있죠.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이걸 클릭을 하셔갖고 PDF 파일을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안법 PDF 파일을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내용이 뜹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제품은 왜 판매가 안 되고 뭐 이런 설명이 쭉 나오는데 뭐 예를 들어서 컨트롤 F 누르고 충전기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KC 마크 없이 구매 대행이 가능한 품목. 여기 보시면 확대를 시켜보시면 직류 전원 장치는 구매 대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휴대전화, 배터리 충전기는 구매가 안 된다고 돼 있죠. 자, 가능한 품목도 나오고요. 구매 대행이 허용되지 않는 품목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약에 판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 컨트롤 F 누르셔가지고 제품군 검색을 하셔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마지막 네 번째, 칼 어린이용품 등 제품마다 판매 가능 기준이 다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칼은 길이가 몇 센치 이상이면 판매가 불가능하고 용도 확인이 안 되면 판매가 불가능하고 어린이용품은 몇 세 이하 제품은 판매가 불가능하고 그런 기준들이 따로 있는 제품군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특수한 판매 기준이 있는 제품들도 만약에 판매를 원하실 경우에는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품 등록에 관련된 주의사항 알아봤는데 이제는 그 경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배송, 해외 배송에 관련돼 있는 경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현지 배송과 직배송이 있습니다. 직배송은 말 그대로 어떤 국가에서 저희가 상품을 시켰을 때 고객님의 집까지 바로 배송되는 배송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무조건 해외에서 반입되는 모든 물건들은 세관을 거치게 돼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 주문을 하면 바로 세관에서 통관 절차를 밟고 문제가 없을 경우에는 고객님에게로 배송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현지 배송이라고 되어 있는 요게 문제인데, 해외에서 주문을 했을 때 쉽게 생각을 해보시면 국내에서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주문을 했을 때 저희가 해외로 배송을 보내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 그렇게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한국에서 주문을 하면 한국에서 배송이 되는 서비스들인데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주문을 하면 미국에서만 배송이 되고, 일본에서 주문을 하면 일본에서만 배송이 되는. 그래서 저희는 그걸 한국까지 가지고 오기 위해서 배송대행지라는 업체를 이용을 할 거예요. 배송대행지는 저희는 구매 대행이잖아요. 이 업체는 배송대행입니다. 말 그대로 배송을 대행해주는 서비스를 하는 곳인데, 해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고 배송대행지로 물건을 보내면 배송대행지에서는 이 상품을 받고 문제가 있는지, 예를 들면 수량이라든지 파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한 다음 문제가 없다 하면 그것을 한국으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경로를 보시면 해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고 배송 대행지로 도착을 해서 문제가 없다 하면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는 물건이니까 세관으로 가야겠죠. 세관으로 가서 통관 절차를 진행을 하고 문제가 없다 하면 바로 고객님에게로 배송이 되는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직배송 상품인지 해외 배송 상품인지 요걸 잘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배송 시스템을 알았으니 짜잔! 자, 이제는 정말 판매를 위한 루트를 한번 알아볼게요. 주문이 들어오면 저희는 주문 확인을 합니다. 주문 확인을 하면서 CS를 통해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라는 것을 확인을 하는데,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뭐냐? 개인이 수입 신고를 할 때 주민등록번호 대신 사용하는 부호라고 되어 있죠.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유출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 대신에 발급받으시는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가지고 해외 쇼핑몰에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관부호 확인하고 주문 확인하고 그럼 저희는 해외 쇼핑몰로 가서 구매를 하겠죠. 자, 여기서 직배송 상품인 경우에는 해외 쇼핑몰에서 고객님의 정보들, 뭐 통관부호, 그다음에 배송 주소, 그다음에 연락처 이런 것들을 해외 쇼핑몰에서 바로 입력을 해서 여기서 발주를 하면 바로 고객님에게로 갈 수 있도록 해외 쇼핑몰에서 이런 정보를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현지 배송 상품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배송 대행지를 한번 거쳐야 된다고. 그래서 배송 대행지에 주소랑 연락처를 넣으시고 이름만 제 이름을 쓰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외 쇼핑몰에서 배송 대행지로 간 상품은 파손이나 용량이나 수량 등 오류 입고가 없는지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배송 대행지에다가는 고객님의 정보를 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배송 대행지에서 세관으로 갔다가 고객님한테 가겠죠. 그래서 큰 플로우는 주문 들어오면 주문 확인하고 주문 확인을 한 다음 해외 쇼핑몰에서 주문을 하는데, 직배송일 경우에는 해외 쇼핑몰에다가 고객님의 정보를 넣으시면 되고, 현지 배송인 경우에는 해외 쇼핑몰에다가 내 이름과 배송 대행지의 주소지, 연락처를 넣은 다음 배송 대행지에다가 고객님의 정보를 넣어주고 배송 대행지에서 국내로 반입이 되게끔 하는 시스템인 거고, 어떻게 배송이 되든 간에 일단 무조건적으로 세관에서 통관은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관 절차를 진행을 하면 배송이 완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배송이 된 상품들이 딱 봐도 국내에서 그냥 쿠팡 네이버에서 주문해가지고 상품 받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은 절차를 거치죠. 그래서 배송 기간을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총 약 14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라고 해볼게요. 미국에서 주문을 하고 미국에서 배송 대행지까지 가는 기간이 약 7일 정도예요. 한국은 좀 작기도 작지만 배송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는데 거의 모든 국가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해외에서 현지 배송을 하면 보통은 약 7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배송 대행지에서 한국으로 입고가 되는 그 기간이 한 2, 3일 정도. 그건 배로 가나 뭐 비행기로 가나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통관 진행도 한 2, 3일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통관 절차가 모두 끝나고 나서 국내에서 배송되는 것도 보통 2, 3일 정도 걸리죠. 그래서 총 다 해서 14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직배송 상품의 경우에도 사실은 뭐 직배송이라고 하지만 저희가 해야 하는 업무가 하나가 없을 뿐이지 사실 배송되는 플로우는 비슷하죠. 해외 판매자가 출항하는 뭐 비행기가 됐던 배가 됐던 태우기 위해서 한번 보내야 되고 태워서 또 국내로 들어와야 되고 하는 절차는 비슷하기 때문에 직배송이든 현지 배송이든 소요되는 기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면 10일, 늦으면 14일에서 15일 정도 걸리는데 가끔 해외 판매자들이 조금 늦게 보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CS에 관련해서는 조금 센스 있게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정확한 개인 통관 고유 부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세청이 개인 물품 수입 신고 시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주민등록번호 대신 사용하는 P로 시작하는 13자리 부호가 개인 통관 고유 부호인데, 저희가 해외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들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구매대행 서비스나 혹은 개인이 직구를 통해서 구입을 하는 모든 것들도 다 수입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입을 진행하실 때에는 관세청에 신고를 하시는 게 의무입니다. 그게 이제 통관 절차를 진행을 하면서 수입 신고가 같이 들어가는데, 그때 주민등록번호를 사용을 하게 되면 개인정보 유출이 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 대신 개인통관 고유 부호를 발급받으시는 거고, 개인통관 고유 부호는 유니패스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발급을 하시거나 뭐 갱신을 하시거나 하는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유니패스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자, 네이버에 유니패스 검색해 주시고 관세청 전자 통관 시스템이라고 있는데 이거 말고 요 밑에 관세청 개인 통관 고유 부호 이걸 눌러주시면 조회 또는 신규 발급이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개인정보를 넣으시면 발급이 가능하시고 조회하시는 것도 간단하게 성함, 주민등록번호 넣으시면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고객님이 나 통관부호 같은 거 모르는데 했을 때 어떻게 조회를 하실 수 있는지 안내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본인 명의를 가지고 발급도 받아보시고 조회도 한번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이름, 연락처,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모두 일치해야 함 이라고 되어 있죠. 이전에는 이름이랑 통관 부호만 일치를 해도 통관이 가능했는데 22년 4월부터 이 세 가지 정보가 모두 일치해야 통관이 가능합니다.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유니패스를 통해 신규 발급 및 조회가 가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아까 보셨죠? 이렇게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어떤 거고 어떻게 발급을 받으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다음부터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선택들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량 등록, 수동 등록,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셨다면 좀 들어봤을 만한 단어들이죠. 그리고 프로그램, 솔루션이라는 것들도 많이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시작하시게 되면 스마트스토어 쿠팡만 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세요. 일단 대량 같은 경우에는 의자라고 했을 때 해외에 판매되고 있는 의자라고 하는 모든 상품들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수량을 한 번에 올리는 방법을 말하고요. 수동은 해외 상품들 중에서 좀 괜찮은 게 어떤 게 있는지 찾아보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상품들 하나하나 선별을 하시고 등록을 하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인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동을 먼저 하고 그다음 대량을 하고 또다시 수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대량 먼저 하고 수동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대량을 통해서 판매되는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고 판매가 잘 되는 상품들 위주로 해서 수동 등록을 해서 더 많은 판매가 일어나도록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수동 등록을 먼저 해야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더 깊게 알 수 있다고 하셔서 수동을 먼저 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찾아보시고 나는 어떤 걸 먼저 하는 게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프로그램 솔루션이라고 하는 거는 등록이나 주문 처리나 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원활하게 쉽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부가적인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비용이 들고요. 프로그램 솔루션 관련해서는 상품을 등록하는 프로그램 솔루션도 있고 여러 개의 마켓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도록 주문 처리를 통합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쿠팡만 하면 되나요? 안 되진 않죠. 하나만 하셔도 충분히 매출을 잘 내시고 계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하나만 한다고 문제가 되지는 않죠. 근데 처음 시작하실 때는 낚시로 비유를 하면 저희가 낚싯대 하나 가지고 대어를 낚고 하는 거는 초보 낚시꾼들한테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낚싯대보다는 그물, 어망으로 잡는 게 훨씬 더 확률적으로 더 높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시작하신다면 수동이 됐던 대량이 됐던 스마트스토어 1개, 쿠팡 1개보다는 또는 뭔가 위메프, 인터파크, 뭐 이런 롯데온 이런 마켓들이 있죠. 이런 마켓들 전부 다 가입을 하셔서 하나를 등록을 하셔도 복사 등록을 하시면 되니까 여러 개의 마켓을 한 번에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정말 해외 구매 대행에 관련된 모든 이야기를 짧게 해봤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해외 구매 대행이 어떤 건지에 대한 큰 틀을 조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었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경우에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자세하게 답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